3번입니다. 1부터 10까지 적힌 공이 있고요. 그 중에서 3개를 꺼낼 때 그 꺼낸 공 중에서 제일 높은 숫자가 8일 때요. 그때 세수의 합이 홀수일 확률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때, 그러니까 꺼낸 게 8이 제일 커. 그럼 8보다 큰 게 없지. 그러니까 전체가 어떻게 돼? 그럼 전체는 7, 8보다 작은 것들 1부터 7까지 중에서 두 개만 뽑아야 되는 거잖아. 그래서 7C2가 전체 경우의 수가 되는 거지, 이 상황에서. 근데 이제 세수의 합이 홀수가 되려면 얘가 짝이니까, 그럼 얘는 자, 짝짝짝 더하면 짝입니다. 그리고 홀홀 더하면 짝이죠. 그럼 짝수랑 짝수도 또 짝이야. 그러니까 하나는 홀이어야 되고 하나는 짝이어야 돼. 그래야 또 홀짝 더하면 홀이고 그 홀이랑 짝 더해서 또 홀이 되는 거거든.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러면 지금 봐봐. 우리가 지금 8이 제일 커야 되니까 지금 1, 2, 3, 4, 5, 6, 7 중에서 홀수는 1, 3, 5, 7이죠. 그리고 짝수는 뭐예요? 2, 4, 6이죠. 이렇게 됩니다. 맞죠? 그래서 이때 홀수 몇 개 중에 4개 중에 하나를 뽑아야 되고 짝수 몇 개 중에 3개 중에 하나를 뽑아야 되는 상황이지. 이 확률인 거죠. 그래서 2분의 7, 6분의 4, 3이야. 뭐 약분을 또 해서 3이고 2, 3이랑 2, 3도 약분이 되겠지. 정답은 7분의 4가 되겠습니다.